그리고 세로형 맵은 카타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몬스터가 아래 위로만 나오기 때문에 아래 위로 동시에 공격이 가능하죠. 카타나는. 칠 분인데? 끝나지 않았나? 아, 한번 죽었네요. 어, 끝났는데 제 총알 쏘는 애들 왜 또 나왔지? 자, 오히려 이 후반대가 되면 저기 총알 쏘는 몬스터는 안 어렵... 아, 오케이. 네, 마지막 보스입니다. 이거 죽으면 안 되거든요. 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새로운 레전드 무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무기는 바로 카타나입니다. 카타나 레전드를 만들었는데 카타나는 레전드가 되면은 스펠 기능이 생깁니다. 경기가 적을 맞췄을 때 삼 퍼센트 에이치피가 찹니다. 그래서 오늘은 카타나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펫은 제가 에픽을 만들고 싶었던 펫이 거품개였는데 거품개가 에픽이 됐습니다. 그래서 에픽 거품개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하고요. 거품개하고 카타나를 사용해서 구십 챕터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카타나가 세로맵에 좋다고 하는데 구십 챕터가 세로맵이죠. 자, 구십 챕터에도 카타나가 좋을지 한번 카타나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로 드론 하나 받을게요. 어, 치명타는 조금 이따 받고, 아, 드론 하나 더 받고요. 드론 두 개를 먼저 받았습니다. 어, 수호자도 받긴 받았어야 되는데 드론을 두 개 먼저 받았고요. 오, 수호자 나오네요. 수호자 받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필수 스킬은 다 받았습니다. 수호자랑 드론은 제가 필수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두 개는 다 받았네요. 다음에 화염병을 하나 받죠. 여기가 좀 세로형의 짜부, 좁은 맵이기 때문에 화염이 광역 공격에 좋습니다. 치명타 하나 받고요. 첫 번째 이제 총알 쏘는 몬스터 구간은 무빙으로 좀 막아주고요. 번개를, 번개를 하나 받죠. 자, 무기 범위 받고요. 제가 지금 카타나를 제가 레전드를 만들고 구십 챕터를 해봤는데 넘겼습니다. 근데 녹화를 안하고 하면은 넘기고, 카타나로 구십 챕터 이제 도전을 녹화를 하면서 하면은 못 넘기고, 지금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녹화를 안 하고는 한 두 번은 넘겼거든요. 근데 녹화만 하려고 하면 스킬이 제대로 안 나오네요. 계속 스킬만 잘 나오면 어렵지 않게 넘겼는데 녹화를 하면은 스킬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첫 번째 중간 보스, 애벌레 중간 보스 나왔고요. 이번에는 스킬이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수호자를 하나 더 받죠. 초반에는 수호자를 빠르게 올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드론을 올리고요. 자, 여기서 세 개 이상 나와야 됩니다. 오, 세 개 나왔네. 아, 근데 카타나를 안 주네. 카타나 주무기도 빨리 레벨을 올려야 되거든요.
불황자의 갑옷 받고요. 그리고 세로형 맵은 카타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몬스터가 아래 위로만 나오기 때문에 아래 위로 동시에 공격이 가능하죠. 카타나는. 좌우로는 몬스터가 안 나오니까 세로형 맵은 카타나도 괜찮은 것 같네요. 카타나가 이게 공격 범위는 S건보다 좁은데 공격력은 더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요. 같은 방향으로 검기를 여러 번 날리니까요. 한 방향으로의 공격력은 카타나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카타나 받고요. <laughs> 이제 카타나 이제 하나 받았네. 자, 거품개도 지금 잘 싸워주고 있고요. 거품개가 이제 에픽이 되기 때문에 왠지 피해량도 꽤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흡혈이 있어서 또 뭐 일반 몬스터 구간에는 거의 안 죽겠죠. 점박이랑 비슷하게 일반 몬스터 구간에서는 거품개는 안 죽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품개가 범위도 꽤 넓은 편이고 사거리도 꽤 길죠. 그래서 점박이보다도 피해량이 훨씬 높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제 거품개 같은 경우에는 버프가 없으니까요. 점박이는 버프용이고, 캐릭터 버프용이고, 거품개는 좀 딜러죠. 딜용이죠. 카타나 더 올리고요. 어, 에너지 큐브도 받긴 했어야 되는데. 자, 첫 번째 보스 나옵니다. 첫 번째 보스는 광란의 개죠. 자석 먹고. 자, 일단 수호자를 다 올리죠. 이거 이 보스 잡자마자 이제 총알 쏘는 몬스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수호자를 다 올렸습니다. 아, 거품개 죽었네요. 아무리 흡혈이 있어도 보스한테 저렇게 많이 부딪히면 못 버티더라고요. 자, 첫 번째 보스는 잡았고요. 요거를 바로 다 먹고, 요거 또 세 개 좋습니다. 아, 근데 카타나를 안 주네. 아, 저 거품개 살려줘야 되는데. 폭탄 먹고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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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A형 드론 받고, 네, 일단 거품개 살려주고요. 화염병 더 받고. 자, 밑으로 갈게요. 자, 이 구간은 아래 위 몬스터를 다 잡으려고 하면 어렵더라고요. 한쪽만 뚫어야 됩니다. 자, 카타나 또 받고요. 오, 에너지가 좀 따랐는데 잘만 막으면, 오. 자, 아래 위로 공격을 당하면 위험하거든요. 한쪽으로만 총알을 막으면서 뚫어야 되는데, 자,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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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그 다음에 이것도 먹고. 오. 자, 치명타 올릴게요. 어, 고화력 총알 받아야 되죠. 고화력 총알 올리고. 근데 카타나가 요 흡혈이 은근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에너지가 없는 상태에서 안 맞고 버티면서 계속 때리면 어느 정도 에너지는 회복이 되더라고요. 어, 아, 아래 위로 둘러싸인다. 이제 드론을 좀 받죠. 두 번째 보스가 어렵기 때문에 드론을 좀 올려야 됩니다. 파괴자까지 만들면 좋고요.
해보니까 이게 양쪽에서 총알 쏘는 걸 좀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한쪽은 카타나로 막을 수 있는데 몬스터가 이제 옆으로 와버리면 양쪽에서 쏘는 건 못 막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호자로 잘 밀면서, 아이고, 으, 어렵다. 자, 이렇게 어, 사방으로 둘러싸이면 어렵죠. 카타나 더 올리고요. 카타나가 이제 돌파 준비는 됐네요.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일단은 보호막. 어, 잠깐만. 이, 밑에 또 나오네. 칠 분인데? 끝나지 않았나?
뭐지?
아, 한번 죽었네요. 어, 끝났는데 제 총알 쏘는 애들 왜 또 나왔지? 자, 일단은 한번 죽었네요. 아, 거의 다 막았었는데 죽었습니다. 이제는 고화력 총알하고 치명타를 좀 많이 올려야 되거든요. 두 번째 보스를 좀 빨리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자, 요 구간, 요 구간에서 레벨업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으면서 경험치 잘 나오는 것 같거든요. 오, 카타나 이제 돌파되네요.
오케이.
카타나 돌파시키고, 카타나 돌파되면 되게 멋있죠? 빨간색 검기가 나갑니다. 공격력도 상당히 많이 좋아지고요. 잘 잡죠? 치명타 올리고요. 치명타가 돌파까지 되면 좋은데요. 그 다음에 드론 받고요. 어, 드론이 A형 드론이 하나 남았네요. 자, 중간 보스 나왔습니다. 폭탄 하나 먹고, 어, 두 개 먹었네. 자, 중간 보스는 잡았고요. 확실히 카타나가 돌파가 되니까 공격력이 많이 좋아지네요. 치명타 받고요. 어, 치명타 받고, 저 상자 먹으면 치명타 돌파될 것 같은데요. 치명타가 돌파되면 공격력이 많이 올라가죠. 어, 또 세 개. 스킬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파괴자만 돌파되면 좋을 것 같은데. 번개 받고요. 어, 자석이 하나 놔주면 좋겠는데. 아, 드론 받고요. 아, 파괴자 드론이 돌파는 안 됐네요. 고기가 하나 있고, 여기서 싸우죠. 아이고, 에너지볼은 펫이 막아줄 수 있습니다. 아, 드론이 돌파가 안 되니까 확실히 끊어지네요. 오케이, 피하고. 카타나가 계속 에너지 때리면서 에너지 채우는 것도 은근히 도움이 됩니다. 어, 이제 핸드폰 던지는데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아, 또 죽었네요.
아, 드론이 돌파만 됐어도 좀 빨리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두 번째 보스 잡았고요. 화력 총알 공격력 올리고 번개 올리고요. 다음에 에너지 큐브 받고요. 자, 카타나가 돌파됐기 때문에 아마 파란 도마뱀은 잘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제자리 있어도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거품기가 안 죽었었나? 보스에서? 아직 살아있네. <laughs> 자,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은 십이 분 중간 보스입니다. 십이 분 중간 보스 때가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제일 이제 어려운 구간인 것 같네요. 자, 파괴자 돌파됐고요.
안녕하세요.
십이 분, 어, 애벌레 중간 보스 나왔고요. 자, 새로운 스킬을 받아야 되죠. 두리안을 받아야, 받는 게 나으려나? 두리안을 하나 받죠. 두리안 받았습니다. 아, 중간 보스 잡았나 보네요. 자, 번개가 돌파되고요. 확실히 세로 맵이 카타나가 좋긴 좋네요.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됩니다. 거품개도 뭐 일반 몬스터한테 죽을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여기 거기가 두 개도 있네. 여기서 마지막 보스를 여기서 잡아도 될 것 같긴 하네요. 자, 십이 분 되면 자석 먹고 중간 보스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 먹고, 자, 고화력 총알 공격력 올리고, 음, 두리안을 하나 받죠. 그 다음에 어, 고화력 총알 공격력 더 올리고, 아, 지원품 하나 남은 거는 피트니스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에너지 더 올리고요. 다음에 총알 다 올리죠. 자, 중간 보스 나왔고요. 얘를 좀 빨리 잡아야 되는데. 오케이, 잡았고요. 이제 검기를 아래 위로 해서 얘들을 자리를 잘 잡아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잘, 오. 몬, 일반 몬스터도 정리가 됐고요. 가끔씩 이게 중간 보스를 잡았는데도 일반 몬스터한테 밀려서 죽은 적이 많거든요. 범위를 좀 더 넓히죠. 지금 이 카타나가 카타나 공격할 때마다 에너지 차는 것도 있고, 화염병을 던질 때마다 에너지도 조금씩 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두 번씩 차고 있죠. 자, 십삼 분, 어, 십삼 분에 또 중간 보스 나오고요. 자, 이, 오히려 이 후반대가 되면 저기 총알 쏘는 몬스터는 안 어렵, 아,
뭐야 이건?
아, 중간 보스를 못 봤네. 아, 아, 여기 죽으면 안 되는데. 마지막 보스를 위해서 죽으면 안 되거든요. 아이고, 아깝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보스는 한 번도 안 죽고 넘겨야 되네요. 고기를 많이 찾아놓고 이제는 여기서 가만히 몬스터를 잡다가 마지막 보스 나올 때 그때 이제 자석을 먹으면 될 것 같네요. 오히려 이제 후반이 되면 이게 총알 쏘는 애들이 안 무섭습니다. 스킬도 많이 올라가 있고 카타나도 돌파가 됐으니까요. 여기에 고기가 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마지막 보스 싸우면 될 것 같네요. 자석 먹었습니다. 에너지하고 방어력을 올리죠. 어, 에너지 큐브도 받아야 되고, 에너지 큐브, 어, 불황자의 갑옷을 하나 더 받고, 오케이. 이제 마지막 보스입니다. 이거 죽으면 안 되거든요. 낙이요. 나뭇잎 조심해야 됩니다. 바닥 잘 보고요. 어, 왜 이렇게 안 올라와. 오, 잡았습니다. 오, 마지막 보스 한 번도 안 죽고 넘겼네요. 차라리 경비원이 더 어려운 것 같네요. 자, 통계를 한번 보죠. 거품개가 피해량을 얼마나 많이 줬을지. 어, 육 퍼센트 많이 안 줬네.
짜잔.
자, 통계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카타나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파괴자네요. 거품개가 많이 피해량이 높을 줄 알았는데 육 퍼센트면 그렇게 많이 높은 건 아닌 것 같네요. 자, 총 피해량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구십 챕터 넘겼습니다. 이번에 새로 만든 레전드 무기 카타나로 넘겼습니다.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오늘 같이 한 펫은 에픽 거품개였습니다. 자, 오늘은 구십 챕터를 카타나를 레전드를 만들어서 한번 넘겨봤습니다. 카타나가 확실히 세로형 맵에는 괜찮은 것 같네요. 자, 구십 챕터는 확실히 두 번째 보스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마지막 보스는 지난번 쿠나이 때도 그렇고 한 번도 안 죽고 넘길 수가 있었는데, 아, 두 번째 보스는 좀 어렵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카타나로 구십 챕터 한번 넘겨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 그럼 담바 안녕.
어, 나왔다. 덤벼라.